자, 우리 유튜브 아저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라스트오리진의 쌈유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신캐가 두 개가 나왔는데 어, 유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어, 실험을 못 해봐서 리뷰를 못 할 것 같고, 오늘의 캐릭터 신캐릭터 리뷰는 어, 엘븐 더 포레스트 캐릭터 왕찌찌좌 어, 왕찌찌 갓, 갓캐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리, 만나러 왕찌찌를 만나러 가, 가봅시다. 자, 왕찌찌 일단 팔십이 레벨까지 키워놨고요. 어. 자, 오이야, 검열판인데도 좀 엄, 어마무시하죠? 일단 저는 방채 주고 있습니다. 이거 먼저 물어보실 분들 있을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방채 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얘는 뭐 공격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 혹시나 이거 뭐 써먹고 싶은 분들은 그냥 뭐 적중 좀 최적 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중요한 건 이거보다 내가 봤을 땐 이 세 번째 스킬이라서 어. 일단 그렇지만 처음부터 하나하나 알아봅시다. 자, 요거 초고압 분사, 지정범위에 물대포를 발사해서 어, 냉기 피해를 주고 이 라운드 동안 침수 상태로 만듭니다. 요걸 이용한 그것들이 좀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 요번에 공진도 떡상을 해가지고 공진이 이제 또 전기 피해를 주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요거를 이용해서 뭔가, 뭔가 나올 건데 아직은 그거는 제가 연구를 안 해봤고 뭐 나 다른 분들이 또 연구를 해서 나오면은 저거 보고서는 어, 괜찮다 싶은 것들은 어, 같이 뭐 활용을 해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건 아니고, 자, 묘목 심기 이것도 어, 요것도 뭐 손컨용이에요. 요거, 요거. 어, 손컨용인데 쓸 일이 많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받는 피해가 드러나고 이것도 화염 저항이 감소하는데 지금 화염 공격 캐릭이 쓸만한 게 사실상 쉐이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야, 이거 쓴 다음에 이거 쓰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에 화염 저항 육십칠 점 오 퍼센트인데 그러면 그 다음에 이걸 해가지고 사십 퍼센트 깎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어... 아무튼 이, 아무튼 이상하네요. 어. 자, 하지만 요 캐릭터의 진정한 의미는 이거죠. 음. 패시브 수풀 매복. 요게 이제 라운드 개시 시 자신과 같은 행에 뒤에 배치된 아군의 공격력, 치명타, 거기에다가 받는 피해 감소를 시켜주거든요. 일단 코코랑 비슷한 느낌이죠. 왜냐면 뒤에 이제 블랙 리리스랑 같이 쓰라고 완전히 그 나온 것 같은데 그 공격력 증가가 달려 있어가지고 블랙 리리스가 방어 오에스를 쓸 수 있습니다. 어, 방어 오에스를 쓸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뭐 그 어떻게 보면 좀 블랙 리리스한테 효율이 좋다고는 볼 수가 없거든요. 그 저거 뭐야 능력치 증가는? 어, 능력치 증가 그렇게 효율이 좋다고는 못 보겠는데, 어, 그거 대신 쓸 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정말 안 아프겠죠? 음. 안 아픈 데다가 공치까지 올려주니까 어, 제가 봤을 땐 코코보다 훨씬 쓸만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사이엑스를 어, 한번 돌아봤는데 방체 리리스라서 실패하긴 했는데 이거 공체, 공치 리리스면은 잘 돌 거예요, 코코보다. 거기다가 이 지원기다 보니까 오사이엑스에서 스나이퍼 칙한테 안 맞아요. 지원기는 앞에 있으면 안 때리나봐. 블랙 리리스만 때려가지고 얘가 사실상 센츄리언한테만 버티면 돼가지고 엄청나게 장비 세팅을 안 해도 됩니다. 코코처럼. 코코는 장비 세팅 빡세게 해야 되잖아요. 얘는 근데 요렇게 했는데도 삼 웨이브까지 넘어갔어요. 지금 이렇게 했는데 삼 웨이브 넘어갔어. 이 정도만 해도 넘어가는 거 보면은 세팅 조금만 해도 돼요. 그렇게까지 코코처럼 빡세게 안 해도 돼. 그래서 훨씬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코 먹, 먹기도 힘들다 보니까. 자, 그래서 뭐 요거는 이제 장비는 뭐 상, 상황에 따라서 맞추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연구할 만한 가치가 또 있는 게 얘가 보면은 요거만 주는 게 아니고 뒤에 하나 더 주거든요. 어, 뒤에 하나 더 주다 보니까 요거 손컨용으로도 많이 쓸만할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거랑 이거랑 같이 연동해가지고 손컨용으로 뭔가 있을 것 같고, 어, 공진이 일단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공진인데, 전기딜에 또 보면은 공진이 요번에 떡상을 해가지고 데미지가 겁나 세졌거든요.
이제 조용히 참교육을 시작할 수 있겠군요.
이게 이제 뭐 한 마, 한 마리 처치하면은 그 자극 받아가지고 변신을 하는데 그 빵, 뻥딜이 장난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랑 같이 연동해가지고 뭐 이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요걸로 분사로 세, 한 줄을 먼저 건 다음에 얘가 이제 이걸로 한 줄 딱 싸면은 그냥 없어지는 거. 어, 뭐 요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어, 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에밀리로 미쿠루빔 한 번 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불에 들어갑니다.
어.
이러면 되는 거야?
이걸로 그냥 뿌앙 하면 두 줄이 없어지거든요. 아무튼 뭐 써먹기에는 뭐 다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제일 이상적인 것 같아요. 이걸로 오사이엑스 도는 거. 지금 짱러지팩이 너프됐다고 해도 아직도 쓸만합니다. 어, 짱러지팩 아직도 쓸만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네오딤으로 이걸 야, 맛, 맛을 잘 봤어. 이걸로. 어, 맛을 잘 봤어 지금. 짱러지팩 이거. 이것만 해도 존나 좋은데 에스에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거기다 칸 없으신 분들은 또 캐야죠. 칸. 그래서 아무튼 요번에 좀 써본 결과 블랙 리리스랑 정말 잘 맞는 캐릭이고, 또 뭐 상황에 따라서는 여기 뒤에다가 하나 더 넣을 수 있고 해가지고 어, 사용처는 많다는 점. 사용처는 많을 것 같고요. 유미는 아직 연구가 덜 돼서 먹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빡세게 존나 나 새 유미씨. 아무튼 자, 일단 그 다음에 자 요거 다음에 이제 오사이엑스 잠깐 도는 거 영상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러 스타트!
방어하면은 되게 무난하게 깰 것 같아요. 여기서는 맞을 일이 없죠? 어, 맞을 일이 없어. 블랙 리리스는 일단 애들이 점점 죽으면 죽을수록 세지거든요. 인고의 시간을 기다려야 돼. 그래서 어, 일댐 뭐 좀 했니? 점점 세집니다. 어, 스나이퍼 측은 지원기를 안 때리나봐요. 어, 스나이퍼 측 이라서 그런가? 안 때리네. 그러면은 그 조심해야 될 게 반격딜이야. 반격딜. 어, 센츄리온 반격딜만 조심하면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장비를 좀 빵빵하게 채우긴 해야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 뭐야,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홀로그램 말고 그 장갑 있잖아. 받는 피해 많이 줄여주는 거. 왜냐면은 맞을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걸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받는 피해 감소시켜주면은 뭐 잘 버티겠지. 어, 공간 장갑. 아니에요. 얘가 센츄리온이 아래 내려와요. 이 새끼가 밑으로 내려옵니다. 아, 저 이쪽으로 일렬로 내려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안 때릴 수가 없어. 사거리를 마이너스를 해도. 그리고 그 뭐야, 여기 일렬에 있으면은 어 저거 뭐야, 사거리 감소가 안 된대. 그 그니까 마이너스 일로 해서 영이 안 된대요. 이 게임. 무조건 사거리는 일, 무조건 일, 일 이상이래. 아, <clears throat> 최소 사거리가 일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하려면 중열에 있어야 돼. 중열에. 자, 스나이퍼 치고 무조건 얘만 때리는 걸로. 어. 계속 때리는 거 보니까 이거 절대 맞을 일 없어. 스나이퍼, 스나이퍼 치크한테는. 코코보다 훨씬 안전해. 그리고 속도도 더 빠르고. 근데 얘네가 문제인데? 얘네 어떻게 잡았지? 코코로? 이거 어떻게 처리해? 저 코코로 한 사람들은 뭘로 처리한 거야? 얘네 안 죽는데? 안, 안 맞는데? 아니, 스나이퍼 치기 뭐 때리는 거는 지금 의미 없어. 저거는. 이게 문제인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절대 명중이 없잖아. 일단 얘는 맞았고.
적중칩 준다고 해서 얼마 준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방채로 안 돼, 그럼. 어. 공치만 됩니다, 그러면. 에븐 강화는 그냥 방채 줬어요, 저는. 저는 지원기는 그냥 방채 줍니다. 이거 지금 보니까 공채, 공치로 해서 적중 주면 돼요, 이거. 어. 일단 지금 저는 영상이 실패하긴 했지만 어. 되네, 이거. 돼, 돼, 돼. 어, 코코보다 훨씬 낫다. 일단은. 요거는 이제 오, 엘븐 포레스트 좀 그 리뷰용이라서 어, 되는지 안 되는지 잠깐 요것만 보려고 했던 거고요. 일단 공치 저 뭐야 리리스면은 거기다가 적중칩 끼고 하면 될 것 같네요. 거기다가 엘븐 포레스트는 뒤에 하나 더 버프를 주잖아. 그래서 참 나쁘지 않은 캐릭 같아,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얘는. 유미는 좀 아직 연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리리스의 단짝으로 나온 것 같아, 얘는. 같이 쓰라고. 거기다가 코코는 로봇인데 얘는 왕찌찌라서 기분도 좋죠? 어, 보는 재미가 있어. 오토 돌리면서도 흐뭇하잖아. 왕찌찌라서. 그런 드립 하지 마시고요. 어, 위험한 드립입니다. 이거 아무튼 못 잡으면 끝난 거라서 어, 이거는 더 이상은 뭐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일단 방채는 실패했지만 공치에다가 적중 빵빵하게 준 그건 되는 걸로. 어. 그 코코랑 비슷한 느낌이야, 이거 보면. 그러니까 코코가 키우기 어렵잖아요. 사실 그게 코코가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어, 먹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용품으로 좀 얘가 얘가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이쁘기도 하고 자원도 좀 덜 먹고. 보니까 한 삼 링에다가 장갑 하나 끼면은 센츄리온한테 맞아 죽을 일도 없을 것 같아. 이, 삼 링만 돼도 투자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돼. 왜 보니까 지금 일 링이거든요? 일 링인데도 온 거 보면은 삼 링 정도에다가 장비만 좀 더 좋으면은 죽을 일 없을 거예요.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껴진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루바!